9200냥이죠? 그러면 이 9200냥의 유전자의 꼬리가 있단 말이야. 그 꼬리를 매일 여러분이 거기다가 기록을 하고, 그게 여러분의 일기장이야. 내가 하루하루 한 것이 하나도 안 빠지고 기록, 내가 먹은 밥, 그 모든 것이 기록돼 있어요. 그게 유전자 꼬리예요. 그러면 9200냥의 유전자는 절대 여러분이 만든 게 아니야. 알겠습니까? 그 유전자는 아버지 어머니한테 받은 게 그대로 늘어났을 뿐이야. 맞아요. 그런데 그 9200냥의 유전자에다가 여러분들은 매일같이 물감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야. 그게 유전자 꼬리야, 꼬리. 그 꼬리가 여러분이 다음에 죽을 때 여러분의 유전자로 바뀌어. 여러분은 다시 안 태어나니까 괜찮죠. 인간들은 그 죽을 때 그 유전자 꼬리가 자기 자식들한테는 유전자가 되는 거야. 맞아,